오케이. 얘네들도 여기까지 오게 해가지고 얘랑 만나게 해주면은 끝나나 봐요.
퍼플피쉬랑 이모라.
가볼게요. 날치부터.
초기화. 초기화 초기화.
난 날치라고 해. 와, 씨, 이거 컨트롤. 아. 꽤 괜찮은데? 뭐야? 뭐야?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 물에만 닿으면 삽니다. 죽을 위기에 놓여도. 빵 없나, 빵? 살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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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나 본데? 약간의 버그가 조금 있어요. 나 분명히 바닥에 닿았는데 살았네. 저거다. 절로 가면 된다. 자, 체크포인트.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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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빵 먹지 말자, 그냥. 굶어. 어?
그렇지! 아니, 그래서 이걸 쳐갖고 바뀌는 게 뭔데? 물이 늘어난 거 말고는 없잖아? 아, 물이 늘어나서 그냥 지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참. 저걸 쳐! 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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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몇 시간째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걸. 각도를 잘 잡아서. 아, 왜 올라가지를 못하니? 올라가란 말이다. 아, 어이, 뭐야. 지금이야. 딱이야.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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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아니, 쳤는데 아무것도 반응이 없길래 뭔가 했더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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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야. 체크포인트. 날치도 이제 어느 정도 컨트롤이 되긴 돼요. 신기해. 그 다음 어디지? 빵도 안 보이고. 저거 누르는 건가?
아닌데? 아, 왜 안 누르냐고. <laughs>
키키키키키키.
여기서 준비하시고.
와.
아, 왜 안 되냐고. 제발.
2시간 남음.
아!
와.
아, 될 것 같은데. 됐다! 누르는 거 맞네. 눌렀는데 뭐가 바뀐 거지? 또 있네요. 누르는 거? 택도 없는데? 마지막까지 저걸 누르는 게 맞나 봐. 그래갖고 일로 나가는 게 맞아요. 근데 저거 어떻게 누르지? 생각을 해보자. 얘를 누르려면 물이 더 필요해. 네이님 안녕하세요. 여기서 날아가 볼까요? 가능한가? 출근 중이에요? 화이팅 화이팅. 아, 왜 앞으로 가다 자꾸 안 되네. 아, 씨, 이것도 될 것 같은데. 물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확실히. 버튼을 조금 더 찾아보자.
어? 체크포인트가 왜 여기 왜? 왜? 저 어떻게 하지? 될 것 같은데. <laughs> 쉬. 됐어. 여기서 슉! 뭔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어디지? <laughs> 일로 가는 거겠지? 오케이. 차근차근 가봅시다. 여긴 처음 와보는데? 아, 저기다. 저기 있다. 저거야. 저 버튼이야. 이거 만만치 않은데. 세이브! 세이브! 어디가! 세이브 됐어. 세이브 됐어요. 진짜 혹시나 했는데 됐다. 눌러. Good. 뭐가 바뀌었을까? 저기 세이브 있다. 세이브 됐어요. 나머지 하나가 또 어디 있어? 일로 가는 거 맞나 이제? 아, 아! 느낌 왔어. 아, 그래도 이렇게 쌩 고생해갖고 친구 만나게 해주면은 얼마나 뿌듯할까. 그래서 언제 만나냐고 이렇게 해갖고. 개 멀리 뛰는, 개 높이 점프하면서 왜 도대체, 어? 뭐가 문제야, 이게. 아니, 될 것 같은데. <laughs> 와, 지금까지 제일 멀리 뛰었는데. 자, 여기만 일단 체크포인트 넘어갈게요. 뭐 있겠지. 있겠는데 뭐 내가 못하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못하겠어, 저거. 어떻게 다음 체크포인트가 여기인가요? 뭐 했어? 아니, 어떻게 하면 체크포인트가 여기야? 다음 체크포인트가? 일단 여기서부터 할게요.
Colin Burke, Bossa Labs report number 359.
뭐라고요?
How did Dr. Robert not predict this? He should have known Bobs would eventually gain sentience. Now they've escaped labs and began living across Barnockshire, with no knowledge of what they're supposed to be.
뭐야? 지 뭐, 3월에 나왔대요?
3월에 나왔대요.
나온 지 좀 됐구나. 그럼 이 게임 한 사람 있겠네? 찾아봐야겠다.
Colin Burke, Bossa Labs report number 453. The answer was right in front of me this whole time. I took some of Bob's blood and added it to a batch of bread at my bakery.
자기 전에 이거 보고 자야겠다.
As predicted, when brought near a Bob, it practically came alive. If I could get this bread into the hands of any Bobs in Barnockshire, it'll tell me for sure that they're the Bobs made for surgery. I can track them all down. Now, my technique is not perfect. The loaf of bread seemed to have its animalistic tendencies persist even after no Bobs were around, so I must get round to fixing that.
중간중간 편집을 좀 해야겠어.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Otherwise, things could get very much out of hand.
최대한 답답한 부분 없애고 스킵한 부분 없애고.
나는 이거 좀 physical이 딸려서 못하겠어. 저게 뭐지? 저 건전지를 껴야 되겠는데요? 꼈다. 이걸 껴서 뭐 어떡해? 아이, 미친 거 아니야? 아, 건전지 끼는 거부터 다시 해야 돼? 아니, 진짜! 아, <laughs> 미치겠네. 살려줘. 너 아까 그렇게 점프 잘하지도 못했잖아. 왜 갑자기 점프 잘하고 난리야. 지 멋대로야, 아주 그냥. 어휴. 친구 만나러 가기 힘들다, 진짜. 빵도 한 조각도 못 먹고, 진짜 날치가 제일 힘들어요.